와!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금문교에 나와 있습니다. 아! goldenbridge, 여기 금문교 보여요? 아, 바람! 여러분들에게 이 goldenbridge 금문교의 야경을 보여드리려고 이 밤에 제가 등산했자염.
제가 이렇게 등산까지 하며 찾아간 곳은요, 바로 hawkhill이에요. 많은 분들이 금문교의 광경을 보기 위해서 비스타포인트, 포크포인트, 베이커비치를 많이 가시지만 저는 호크힐을 선택했습니다. 위치는 비스타포인트 근처지만요, 차가 없으면 찾아가긴 힘들어요. 하지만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역시 이거죠. 여기서 잠깐 금문교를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는 포인트를 잠깐 정리해봐요. 첫 번째는 비스타 포인트예요. 이곳은 골든게이트를 건너서 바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죠. 지금 보시는 것 같은 view를 선사해요. 자, 두 번째는요, 바로 제가 선택했던 호크힐이고요. 그곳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잘 아시죠? 자, 세 번째, 포크 포인트입니다. 이곳은요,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포인트고요. 비스타 포인트에 비해서 조금 더 덜 붐벼요. 자, 이제 우리가 갈 곳은 bakerbeach. 원래 이곳은 주말에 누드비치로 더 유명한 곳이긴 하지만요, 바다와 함께 금문교를 함께 볼 수 있는 것도 참 좋아요. 자, 이렇게 정리한 골든게이트 브릿지의 viewpoint, 여러분 도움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